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창희 창동종합사회복지관 감동라디오 2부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동희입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죠? 바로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7월 갑자기 숨막힐 듯한 복통으로 구급차에 실려 상계백병원 응급실로 갔습니다. 검사 결과 신부전과 요로에 콩알만한 결석이 발견되어 수술을 했습니다. 15일간 입원했다 퇴원했으나 수술 후유증과 몸 상태가 안 좋아 고생했습니다. 이때 혼자 식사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제일 힘들었는데 다행히 복지관에서 제공해주는 도시락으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백예진 사회복지사의 도움으로 우울증 치료를 받아 많이 호전되었고 오재호 사회복지사의 도움으로 틀니 치료를 받은 것도 감사드립니다.
소외된 독거 어르신의 따뜻한 난로 같은 온정이에요. 어쩌다 친구도 되어주고 어쩌다 스승 같은 가끔씩이나마 보고 싶고 그리워 지나고도 생각나게 하는 고마운 복지관이 있어 위안도 되면서 안기고 싶은 부모님 같이 의지가 됩니다. 요즘 부쩍 외로움이 찾아올 때면 내 손을 잡아줄 복지관에게 감사드리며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복지관에서 원데이 클래스에 참여했었어요. 강사님도 좋았고 그때 복지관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적은 비용으로 앙금떡 플라워를 배울 수 있었답니다. 요즘은 코로나라 어렵겠지만 다시 원데이 클래스를 열어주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 동네에서 하셨던 음악회 꼭 대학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 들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잠잠해지면 또 음악회 열어주세요. 창동종합사회복지관 10주년 축하합니다.
저는 강북구 주민이라 해당 지역사회는 아니었으나 창동종합사회복지관의 아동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받아 8개월가량 이곳과 인연을 가지고 매주 아이와 함께 방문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차량으로 왕복 40-50분이 소요되긴 하지만 한 번도 이 프로그램을 참여한 것에 후회하거나 나태해지지 않았고 이 글을 쓰는 지금 이 순간도 저에게 이런 좋은 시간과 행복한 일상을 선물해주신 창동종합사회복지관 관계자 여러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합니다. 오히려 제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복지관의 정보는 관심이 없는데 창동종합사회복지관은 정이 가네요.
노맛돌 어르신 가을 나들이. 햇빛이 따사롭고 단풍 예쁜 가을날 초안산에서 어르신 세 분과 색채 모래 인생주기 담소를 나누며 어린 시절 국민학교 소풍날 사이다가 먹고 싶었는데 물로 배 채우고 보물찾기에서 친구들과 장기자랑하며 놀았던 창피스러웠던 일들을 나누었습니다.
그때 별명이 천상 건달이란 소리를 들으면서 놀림받았던 한 분은 골목대장 차돌맹이로 단단하고 빈틈없이 똑소리 난다는 별명이 지금도 좋다고 합니다. 세 분 연배가 비슷하셔서 별명도 부르고 학교 소풍 추억에 사진 찍기, 소년소녀 짝짓기 농담하며 재미있고 신나게 놀면서 모처럼 옛날 고등학생이 되어 행복하고 신나는 추억여행을 하였습니다.
사연뿐이 아니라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께서 각자 창동종합사회복지관에 대한 생각을 말씀해주셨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우와, 정성스럽게 사진까지 찍어주신 분들도 계셔요. 정말 멋지죠?
지금까지 소중한 에피소드를 말씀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만들었던 소중한 추억만큼 더 특별하고 즐거운 추억을 드리는 창동종합사회복지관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